자, 오늘은 태릉입구 쪽으로 왔습니다. 이 근처에 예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는데 좋은 장소가 꽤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버스킹 spot을 한번 찾아볼게요. 일단은 잠깐 봤을 때는 너무 좋습니다. 왜냐하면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좋거든요. 아, 조금만 더 둘러볼게요. 중랑 장미공원. 우와, 오늘 사람 진짜 많은데? 사람이 진짜 많아요. <laughs> 오늘 무슨 행사하는 것 같아. 사람이 진짜 많네. 좋아, 저기로 가보자. 저기로 가보자. 아니, 오늘 사람이 너무 많길래 행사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행사하고 있네요. <laughs> 아니, 저번 주부터 뭐지? 날씨가 좋아서 여기저기서 막 행사하는 것 같아요. 와, 사람 진짜 많네. 와, 근데 자, 버스킹 spot을 한번 찾아볼게요. 아, 이쪽은 길이 조금 좁습니다. 좁아가지고 버스킹 하기 좀 힘들 것 같고, 반대쪽으로. 아, 오늘 17회 장미축제. 아, 이 아래도 사람이. <laughs> 아니, 여기 너무 잘 꾸며놔가지고 사람이 진짜 많네요. 날씨가 좋으니까. 결국은 아까 저 건너편에서 봤던 곳까지 왔는데, 여기서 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
지금 만나서 그래도 같이 저녁 먹고 가려고.
아, 굉장히 떨리네. 항상 떨려, 항상.
Happened 1, 2, 3 times too much.
Maybe guilty.
감사합니다. 더 세게. 아이고. 아, 못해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까도 봤어요.
아, 정말요? 감사합니다. 최고. 감사합니다. 네, 최고예요, 최고. 최고. 아, 두 개요? 감사합니다. 또 지나가신 건가? 처음 지나가신 건가?
아니요, 아까 지나갔다.
그죠? 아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 네. 와. 오늘 시간을 체크하진 않았지만 약 3시간 반 했습니다. 3시간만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셔가지고 30분 정도 더 했습니다. 발이 쥐나네, 쥐나. 자, 오늘의 버스킹 spot이었어요. 조명이 아주 예쁘죠. 이 예쁜 조명에서 아래서 했습니다. 12번째 버스킹도 clear. 즉석으로 한번 합석을 협동 공연을 한번 해볼까요?